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크리스입니다. 예, 뭐 하는 사람이냐고요? 예, 크리스월드 운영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골프 때문에 어, 여러 가지 한국 골프가 너무 비싸니까, 한국 골프장이 너무 비싸니까 골프에 대해서 여러 가지 지금 이제 대안들이라는 게 나오고 있는데 어, 그 중에 하나예요. 제가 지금 앞에서 보고 있는데 어, 말레이시아 골프장인데 일일 치료비가 육만 구천 원이라고 하네요. 그래서 이거 어떨까 싶어서 여러분들이랑 한번 나눠보고 싶어요. 그리고 제 앞에 이게 스마트 diffuser라는 건데 그냥 지가 알아서 나와. 그래서 지금 냄새가 상당히 좋아요. 사무실 같은 데 쓰면 좋을 것 같고, 와디즈에서 지금 펀딩하고 있거든요. 제일 싸거든. 예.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이 하시는 건데, 뭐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좋은 상품이 있으면 저, 제가 비용 안 받고 이렇게 해드리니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와디즈에다가 크리스라고 적어주시면 이 액상도 하나 공짜로 보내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저도 그거 인증해 주시는 분, 알림 설정한 거 인증해 주시는 분 댓글 달아주시면 스무 분 추첨해서 크리스월드 무제한 이용권, 수상 무제한 드리도록 할게요. 괜찮은 물건인 것 같아요. 자, 뭐냐 하면 이겁니다. 지금 얼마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. 일본 골프장이 뭐 사십구만 얼마에 나왔다. 그리고 중국 골프장이 삼십구만 얼마에 나왔다 라고 했는데, 이건 저희한테 오파가 들어온 거예요. 그래서 이거를 상품을 지금 만들어 볼까 말까 고민 중에 있는데 꽤 괜찮은 것 같아요. 뭐냐면 이제 말레이시아에 있는 골프장인데 비행기로 한 시간 거리고 그 전체적으로 한 팔십일 홀 정도를 칠 수 있다라고 하네요. 그래서 이제 가장 싼 게 회원권인데, 회원권인데, 어, 근데 이제 제가 예전에 제가 했던 라오스랑도 좀 다른 게 뭐냐면, 어, 요거는 제가 정말 예전에 했던 방콕에 있었던 타나시스라고 있었죠. 예, 이제 정말 중요한 게 이 회원권은 이제 기명 하나, 무기명 하나가 팔백팔십만 원이에요. 팔백팔십만 원인데 뭐가 제일 다르냐면 이 티아라 말라카라는 그 말레이시아 골프장인데 골프장에서 발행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한국으로 예를 들자면 어떤 골프 클럽이 있죠. 그래서 멤버십을 발행을 해요. 회원권을 발행을 할 경우 골프장에서 발행이 되죠. 그래서 요거는 골프장에서 발행이 되는 회원권이고, 그래서 기명 하나, 무기명, 무기명 하나 하면 팔백팔십이고, 기명 하나, 무기명 세 개, 그러니까 네 명이 할 수 있는 거 하면은 천삼백이십. 그리고 기명 하나, 무기명 세 개인데 위임이 가능한 걸로 하면 뭐 천육백오십, 뭐 이렇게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상품 구성을 저희가 좀 해보고 있는데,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하루 치료비가 육만 구천 원이래요. 육만 구천 원인데, 어, 중요한 게 다 들어가 있어요. 여기에 그린피, 우리나라에서 별도인, 한국에서는 무조건 따로 받는 카트비, 그 다음에 숙박, 그 다음에 아침, 점심, 저녁 식사까지 해서 육만 구천 원, 호텔에 잠자는 것까지 해서, 예.
이 정도면은 어떨까 싶어요. 제가 보기에. 그래서 지금 여기 보고 있는데, 어, 골프장도 괜찮고요. 이십칠 홀, 이십칠 홀, 이십칠 홀 이렇게 되어 있고, 뭐 세계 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는, 그리고 말레이시아 골프 코스 탑 텐, 한국으로 치면 한국에서 탑 텐에 들어간다 이런 얘기고, 어, 그래서 꽤 괜찮아 보여요. 그 다음에 호텔도 오성급 호텔이고 뭐 이런 게 지금 잡혀 있어서 지금 오파가 왔는데, 뭐 거의 지금 얘기는 해서 진행을 여러분들 반응을 보고 한번 생각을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, 여기에다가 플러스로 그냥 어차피 뭐 비싼 거 다 제외하고 팔백팔십만 원짜리 그럼 두 명이서 가서 할 수가 있으니까 이거 하나 해놓고 평생 동안, 평생 동안 이제 회원 대우가 아니죠, 회원이죠. 예, 회원에 맞는, 이제 멤버에 맞는, 어, 그런 걸 받으면서 뭐, 그리고 이제 여름이니까 이렇게만 하기는 조금 섭섭할 것 같아서 저희가 상품으로 크리스월드에서 수상 레저를 이용할 수 있는 거를 한 이백만 원어치 정도를 드리려고 해요. 여름이니까 이제 바로 이용할 수 있, 있을 거고, 숙박도, 숙박도 한 이십 박 정도 해서 한 삼백만 원 정도, 그러면 한 오백 정도 되겠죠. 여기서 이용할 수 있는 것만 이제 플러스 이거 팔백팔십만 원, 그러면 이제 물론 천삼백만 원이 돼야 되겠지만 저희는 그냥 팔백팔십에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요번에, 요번 할 때만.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게 좀 좋은 게 뭐냐면, 지금 입회를 하시는 분 있죠. 그러니까 정식적인, 정상적인 골프장에서 발행하는 회원권이기 때문에 문제가 뭐냐면 연회비가 있어요. 예. 어디나 연회비가 있죠. 예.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 연회비가 있는데, 그거를 요번에 들어오시는 분들한테는 연회비를 안 받으려고, 예, 면제하는 거를, 어, 만들어 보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한번 이 영상은 그냥 수요 예측 차원에서 제가 만들어 보는 거고, 어, 근데 좀 좋네요. 보니까 대회 규격 수영장이 있네요. 여기 이백오십 미터의 드라이빙 레인지도 있고, 어프로치 샷을 허용하는 두 곳의 큰 연습 그린이 있고요. 그 다음에 현지식, 중식, 한식 모든 요리가 가능한 레스토랑, 프로 샵, 뭐 연회장과 그늘집을 겸하는 테라스, 뭐, 예, 그러니까 이제 동남아에 있다고 해서 말레이시아 뭐 특징 아실 건데 뭐 그렇게 못 사는 나라가 아니죠. 예, 그래서 음, 호텔도 좀 괜찮고, 그 다음에 호텔에서 골프장까지가 막 오 분밖에 안 걸린다라고 하고요. 그래서 여름에는 가평에서 좀 즐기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가을부터 여기 말레이시아 가셔서 이렇게 즐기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그래서 수요 예측 차원에서 하는 거니까 요번 것만 이제 요 정도에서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, 하는데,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제 열, 메일을 주시면 저희가 연락을 드리겠고요. 그러니까 그런 차이점들이 있어요. 뭐냐면 태국이나 뭐 베트남이나 라오스나 거기보다는 뭐 동남아 지역에 속해 있긴 하나 말레이시아 특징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거고, 뭐 그래요. 예. 그리고 성수기가 칠월에서 팔월이고 십이월에서 삼월입니다. 그다음 비수기가 사월에서 유월이고 그다음에 구월에서 십일월이기 때문에 또 괜찮은 것 같아요. 예. 그다음에 제일 나이스한 게 쿠알라룸푸르 공항에서 뭐 가까운 골프장은 사십 분, 뭐 멀어봐야 뭐 한 시간 정도 거리에 있기 때문에 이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메인 골프 클럽인 이제 티아라 말라카 골프 클럽은 음, 말라카 외곽에 설립된 아름다운 컨트리 클럽이다. 풍부한 자연 경관과 현대적인 시설이 조화를 이루는 푸른 잔디와 신비로운 오렌지 정글이 어우러진 이십칠 홀 코스를 통해 다양한 플레이를 할 수 있다. 뭐 이렇게 돼 있네요. 그래서 한번 이렇게 이런 좋은 상품이 있는 곳들은 이제 저희한테 연락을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거 관심 있는 분들은, 근데 좀 나이스하죠? 지금 이런 거예요. 이 회원권을 하나 사면은 이거 티아라 정회원권 하나로 세 곳의 골프장 총 팔십일 홀의 코스를 라운드 할 수 있으니까 좀 나이스하겠죠. 이제 십팔 홀 하나만 치는 것보다는 뭐 티아라, 티아라 이십칠 홀, 그다음에 에이케이 이십칠 홀, 그다음에 아, 이름 어렵다. 부킨 부른통, 예, 이십칠 홀 이렇게 돼 있고 뭐 좋은 것 같아요. 다, 다, 다 거기서 거기에 오 분 거리에 다 위치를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지금부터 한 이제 좀 적은 인원, 뭐라고 인원을 정하진 못하겠는데, 이제 가평 여기 수상레저 이백만 원 정도, 예, 종일 무제한권이 꽤 많이 나가죠. 오만 원씩 해가지고 이백만 원어치 정도가 나가고, 그다음에 숙박이 아마 거의 한 이십 일이 넘어가는, 예, 그 숙박권을, 어, 드리게 될 거니까, 어, 가평에서 여름에 좀 즐기고 가을부터는 또 시원하게 말레이시아 가서 라운드 하는데, 잘, 제일 중요한 건 골프장에서 직접 발행한 정식, 예, 발행. 그러니까 여러분 매도가 가능한 거죠. 팔 수도 있고. 그런데 이건 좀 가치가 더하겠죠. 왜냐하면 가평 이용권이 같이 붙어 있으니까 한국에서도 이용할 수 있고 말레이시아에서도 이용할 수 있고, 예전에 방콕 타나시티에 했을 때 저희가 좀 빨리 마감이 됐어요. 저희가 회원권을 백 개 정도밖에 못 들고 있었거든요. 근데 요거는, 아, 요것도 비슷해요. <laughs> 이것도 많이 들고 있진 않은데 여러분들이 뭐 그래요. 그래서 여기다 이제 이렇게 할 수가 있었어요. 만약에 카트비를 별도, 한국식으로 해가지고 카트비를 별도로 하면 비용을 더 줄일 수가 있죠. 사실 일일 치료비를 더 낮출 수가 있는데 카트 안 타는 사람 없잖아. 무조건 타잖아요. 그러니까 육만 구천 원에 그러니까 이런 거죠. 팔백팔십에 여기 가평 크리스월드에서 즐길 수 있는 거 한 오백만 원 정도 돼 있고, 그 다음에 평생 동안 정식 회원 증서가 발급이 되고 회원카드가 발급이 되는, 예, 명의개서가 되는, 명의개서 뭔지 아시죠? 그게 되는, 그리고 연회비가 평생 면제가 되는 그런 회원권 한 장 갖고 있으면서 뭐 자랑할 수 있겠죠. 어, 김 사장 볼 한번 치러 가자. 내 멤버야. 회원카드 나한테 있으니까 같이 가자고. 그 다음에 뭐 네 명 정도, 무기명 세 명인 게 있으니까 아무나 뭐 팀 짜가지고 네 명이서 가는 것, 그것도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까 뭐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, 수영장 좋다 여기 기가 막히네. 야, 좋은데? 예. 동남아 느낌이, 동남아의 그 쇠락한 느낌이 좀 없어요. 이거 좀 좋은 느낌이야. 그 다음에 홀도 아일랜드 홀이 좀 많네요. 물가를 다 둘러싸고 있고. 그리고 말레이시아 특징이 깨끗하죠. 예, 동남아 갔을 때 좀 걱정되는 거 있죠. 좀 더럽고 뭐 이런 거 있는데 동네 분위기가 뭐 그런 느낌이 없어요. 거기다 정글이야. 뭔지 알죠? 얘기 느낌 알잖아. 예. 뭐 그렇게 해서 음, 이것도 마감되고 나면 못 팔아요. 진짜로. 그때도 그 다음에 타나시티 사고 싶어요, 사고 싶어요 너무 많이 왔는데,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시고, 좀 이렇게 하는 것도 좀 스마트한 소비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. 그 주중이랑 주말이 가격이 같다라는 거, 그린피, 카트비, 숙박 이 인 일 실, 조중, 석식 모두 포함해서 멤버가 되시면 일일 체류비가 육만 구천 원이다. 이 정도면 뭐 어떻게 따져야 되지? 한국의 카트비보다 약간 비싼 수준? 아침, 점심, 저녁 다 주고 호텔에서 재워주고 그린피 공짜고 카트비 공짜고 괜찮지 않나요? 예. 그리고 요것도 우리 구독자님이 하는 거니까 와디즈, 예, 알림 설정 해주시면 될 것 같고, 예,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